이스라엘의 성전연구소가 최근 예루살렘 제삼 성전 건립에 열쇠와도 같은 흠없는 붉은 암송아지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와 관련해서 성전의 섬김에서 정화의식에 필요한 그 흠이 없는 붉은 암송아지 다섯 마리가 미국에서 작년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이스라엘에 도착했습니다. 이 붉은 암소들은 작년에는 모두 한 살 미만이었으나 내년 이천이십사 년 삼월경에는 세 살이 됩니다. 그때에도 암송아지가 흠이 없는 상태를 유지한다면 제삼 성전의 준비를 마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시계가 점점 마지막 때에 다다랐습니다. 성경대로 온 땅에 휴거가 일어날 것이고 적그리스도가 출현해 칠 년간의 가짜 평화 조약을 맺을 것입니다. 그 칠 년 환난 전 삼 년 반 동안에 있을 제삼 성전의 제사를 위한 흠없는 붉은 암송아지가 내년경에는 준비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놀라운 소식입니다.